국제구호개발 굿네이버스가 실시한 지구촌 나눔 가족 희망편지쓰기 대회의 인천 지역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올해로 개최 네 번째를 맞은 이 대회는 지난 3월부터 6월까지 전국의 초중 고등학생이 참가해 르완다의 자말이라는 아동에게 편지를 쓰는 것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외교통상부 장관상을 받은 전우진 양을 비롯해 인천시 시장상 3명, 굿네이버스 회장상 3명 등 인천 지역 총 67명의 학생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이중 외교통상부 장관상을 수상한 전우진 양은 시상식에서 자신이 썼던 편지를 낭독해 시상식장을 훈훈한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나는 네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되었어. 너는 돌아가신 아버지를 대신해 조그만 일이라도 해서 가족을 위해 일하는데.
또 이날 시상식에서는 행사에 참가한 많은 학생들에게서 편지를 받은 자말 어린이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보낸 영상도 상영돼 시상식에 참가한 학생들에게 또 다른 기쁜 소식을 안겼습니다. 직접적인 봉사활동은 아니지만 이 같은 행사를 통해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이해하는 따뜻한 마음이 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